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잠언 십팔 장 사 절의 말씀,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아멘. 어, 사 절에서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역시 그 자체로서의 하나의 잠언인데 이 본절 일 절 이하의 흐름에서 비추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흐름 속에서 한번 본다면 이 말씀은 앞에서 언급한 미련한 자와 악한 자와 대조되는 자로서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에 대해서 규정하는 말씀이라 볼 수 있습니다. 본절은 미련함으로 공동체에서 스스로를 스스로 외톨이가 되고 전체 교회에 불명예를 안기는 악인과 대조되는 바람직한 교인의 상이 무엇이냐에 대한 답으로 제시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명철한 자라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을 가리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각도에서 볼 때 본절에서 제시하는 바 신앙 공동체를 위해 필요한 사람은 무엇보다도 말이, 말이 깊은 물과 같이 맑고 그윽한 사람입니다. 특히 이 말씀은 이 절과 비교해서 볼 때 그 의미가 더욱 살아납니다. 이 절에서 솔로몬은 무엇을 이야기했습니까? 어리석은 사람의 한 특징으로 명철을 기뻐하지 않고 말이 조급함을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기에서는 그 어리석은 자와 대조되는 명철한 자에 관해서 말하면서 말이 깊은 물과 같다고 소개합니다. 깊은 물이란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어, 길어내기 어려운 물입니다. 다시 말해서 명철한 자는 말을 지극히 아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렇게 깊은 물이라도 일단 길어내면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혹시 더운 여름, 여름날에 깊은 우물에서 물을 길어 마셔본 적이 있습니까? 그 시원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명철한 자의 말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말을 아껴서 좀채 입을 열지는 않지만 한번 하는 말이 사람의 영혼에 생기를 부여하고 흡족한 기쁨과 유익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로 이러한 점에서 저와 여러분의 언어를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은 맑고 그윽합니까? 사람들에게 시원함을 줍니까? 세상 가운데서 스트레스와 피곤함, 걱정과 근심에 찌든 사람들조차 저와 여러분의 말을 들을 때 시원함을 느낍니까? 아니면 정, 이와 정반대로 사람들에게 시끄러움과 괴로움과 상처와 곤란을 주지는 않습니까? 혹시라도 그러한 면이 있지 않은지 저와 여러분의 언어 생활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맑음과 기쁨과 시원함과 명쾌함과 평온함을 주는 언어를 연습하고 훈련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인격을 본받은 아름다운 언어, 그의 구원의 역사를 이룩하는 생명의 언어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치는 내와 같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언어를 점검하고 명철한 조스, 명철한 자로서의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